오늘은 전국 5개 지역의 기존 주택을 활용한 임대주택을 소개해드리는데요. 시중 시세보다 매우 저렴해서 최소 월세는 9,000원부터이며 최소 임대보증금은 61만 원부터 있습니다. 거주지와 자산 기준 없이 신청 가능한 오늘의 모집 공고를 요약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전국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주택 등 매입 임대주택은 도심 내 저소득계층이 안정적인 주거환경을 위해 아파트, 오피스텔, 다가구 등 기존 주택을 시중 시세의 30% 수준으로 저렴하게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오늘의 대상 주택은 전국 5개 지역에서 195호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주택 유형은 가구원 수에 따라 1에서 3형까지 구분되어 있고 공고문과 함께 첨부되어 있는 주택 목록표를 보시면 주택의 위치, 면적, 임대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월 임대료가 낮은 대상 주택은 일부 수급자 조건을 만족한다면 보증금을 월 임대료로 전부 전환한 무보증 월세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17제곱미터부터 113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고 임대 기간은 2년마다 갱신하여 최장 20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모집 공고일 기준 만 19세 이상 성년자면서 무주택세 대구성원이어야 하고 다음 세부 자격 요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세주 자격 요건은 우선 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누어지고 있으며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보호대상한 부모가족에게 우선 공급됩니다. 일반 공급은 월평균 소득 70% 이하의 장애인, 그리고 월평균 소득 100% 이하의 일반 계층이 해당됩니다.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 100%는 1인 가구일 경우 월 소득 402만 원 이하에 해당되고 2인 가구의 경우 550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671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 소득 기준은 국세청 홈택스에서 소득 조회가 가능하고 금회 공고는 나이, 거주지, 자산 보유 기준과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입주자 선정 방법입니다. 입주자를 선정할 때 공급 대상 지역의 거주 여부와 관계없이 세부 자격 요건만 갖추면 되며 다만 신청 인원이 많아 순위 내 경쟁이 있을 시 우선 공급은 수급 정도에 따라 우선 선정되고 일반 계층은 공급 지역 거주자가 우선 선정될 수 있습니다. 신청과 선정 절차를 보시면 먼저 대상 주택을 직접 방문하여 열람하신 후 입주 희망자에 한하여 LH 지역 본부에서 방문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방문 장소는 각 지역별로 접수 장소가 다른데요. 부산 지역은 부산 서부권 주거지원 종합센터로 방문하시면 되고 울산은 LH 울산권 주거지원 종합센터, 경북 안동, 영주는 LH 경북 북부권 주거지원 종합센터, 경남 창원시는 LH 경남지역본부, 양산시는 LH 양산권 주거지원 종합센터, 춘천시는 강원지역본부, 강릉시는 강릉권 주거지원 종합센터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청 접수는 방문 접수만 가능하며 인터넷 청약은 불가하고 일정은 신청 순위별로 상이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순위 우선 공급 대상자는 2023년 5월 23일부터 25일까지 신청 가능하고 일반 공급의 경우 2023년 6월 7일부터 6월 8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공통으로 공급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등본, 초본 가족관계증명서 등이 있고 신청 자격에 따라 자격을 입증하는 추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LH 콜센터 1600-1004로 문의 가능합니다. 오늘은 전국 5개 지역에서 공급하는 기존주택을 활용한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나이와 거주지에 제한이 없고 매우 저렴한 공고이니만큼 주택 목록표를 이용하여 위치와 임대 조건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전국 기존주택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한 정보를 전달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